2024년 새해에는 달라지는 제도와 정책들이 많습니다. 특히 정부는 긴축재정 기조 속에서 사회적 약자와 복지를 강화하겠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엄상연 기자가 모르면 손해보는 새해 정부의 제도와 정책 정보들을 모아봤습니다.
먼저 올해 새롭게 생긴 제도로 가족 돌봄 청년들에게 신체나 정신 건강을 위한 자기 돌봄비로 분기당 50만 원씩 지원됩니다. 시설에서 생활하다 18세 이후에 보호가 종료되는 청년들에게는 그간 자립수당으로 5년간 매월 40만 원이 지원됐는데 올해부턴 50만 원씩 상향 지원됩니다. 청년이 산업인력공단이 수행하는 기술 자격시험을 볼 경우 응시료의 50%를 지원하는 것도 올해 첫 시행입니다. 또 올해 청년들을 위한 임대공동주택은 5만 7천 호, 분양공동주택은 6만 7천 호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출산과 양육, 일과 가정 양립을 위한 지원도 늘어납니다. 둘째아 이상 자녀 출산 시 첫 만남 이용권 지원액이 300만 원으로 기존보다 100만 원이 오르고, 부모 급여도 0세 자녀의 경우 월 100만 원, 1세 자녀의 경우 50만 원이 지원되는데 각각 30만 원, 15만 원씩 상향됐습니다. 육아휴직 기간도 연장됩니다. 부모 모두 3개월 이상 육아휴직 사용 시 기존에는 최대 12개월까지 가능했지만 올해부터는 18개월로 늘어납니다. 노인 일자리는 지난해보다 14만 7천 명 늘어난 103만 명에게 제공됩니다. 수당도 공익형은 월 29만 원, 사회서비스형은 63만 4천 원으로 2에서 4만 원씩 인상됐습니다. 독거 노인에 대한 돌봄 서비스도 기존 월 16시간에서 20시간까지 늘고, 독립 국가유공자와 그 가족에게 주는 보훈 보상금은 기존 월 351만 원에서 368만 원으로 역시 상향됐습니다. 정부는 또 보훈 트라우마 센터를 설립해 심리상담과 치료를 돕기로 했습니다. 올해 지급될 저소득층 생계급여는 월 183만 4천 원으로 지난해에 비해 21만 3천 원 오릅니다. 지원 대상도 중위소득 30% 이하에서 32% 이하로 지원 범위를 넓혔습니다. 장애인을 위한 활동 지원 서비스는 12만 4천여 명으로 확대되고, 중증 장애인 돌봄 지원도 기존보다 10시간 늘어난 월 90시간이 지원됩니다. 다문화 가정을 위해선 먼저 저소득 다문화 자녀의 교육활동비와 특화 직업훈련, 또 결혼 이민자 취업 지원 등이 올해 새롭게 도입됐습니다.
네, 태호 씨는 커피를 마시고 있어요.
올해 달라지는 제도와 정책에 대한 더 자세한 사항은 기획재정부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